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이런 대규모 세일이 오랜만인 듯 합니다. 이번 알리익스프레스 메가 썸머 세일을 통해 이어폰과 케이블을 여러가지 준비해봤습니다. 알리가 행사를 아주 쉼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준비하려고 했는데 할인율 높은 제품들 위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총 4가지 제품이고요. 제품 소개와 함께 구매 방법도 알려드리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늘 소개하는 모든 제품 할인 코드가 중복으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한 개씩 결제를 하셔야 한다는 점 말씀해 드립니다. 작년에 이벤트를 한번 진행했었던 NiceHCK에서 만든 NX7 MK4입니다. 이 NX7 MK4는 7개의 드라이버를 탑재한 이어폰인데요. 이 베릴륨 코팅한 2개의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4개의 BA 드라이버, 그리고 piezo 드라이버 1개를 탑재한 tribrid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렴한 이어폰인데 디자인과 플레이트의 아트도 상당히 잘 만든 이어폰이에요. 이렇게 in-ear target을 적용한 그래프를 보면 저음과 중음의 작은 강조가 있고 고음은 살짝 눌러놓은 warm tilt 사운드입니다. 그런데 piezo 드라이버가 있어서 초고음을 잘 살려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위감이 좋다는 건 방향감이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gaming으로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전면에 필터를 제공하는데 이 필터를 바꾸면 사운드가 바뀌는데 취향에 맞는 사운드를 찾아가는 재미도 있는 이어폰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는 필수로 가지고 있을 만한 이어폰이죠. 평소 109달러 수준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을 제공하는 옵션은 3.5mm MK4, 이번 메가 썸머 세일 행사를 통해 기본 할인가 $66 정도인데 결제창에 들어가 보면 여기 프로모션 코드에 스토어 할인 코드 618 NX7 MK4 먼저 입력하시고 0DiBi 채널 단독 할인 코드 0DB2를 입력하시면 추가로 $12가 할인됩니다. 그럼 약 $45.96가 나옵니다. 이 채널 단독 할인 코드는 선착순 200분께 제공됩니다. 이건 뭐 50% 이상 할인되는 가격이죠. 저렴한 가격으로 tribrid 유선 이어폰을 접해보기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동사의 플래그십 이어폰인 HIMALAYA, 최근에 리뷰를 진행한 제품이죠. 플래그십 이어폰으로 기본 판매가 $329의 가격이 상당히 비싼 제품이죠. 플래그십인데 드라이버는 한 개만 탑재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우징은 아이폰 15 프로에서 사용한 티타늄 재질을 사용해서 이 강도를 엄청나게 높였고요. 드라이버는 dual magnet에 dual layer 진동판을 탑재한 이어폰입니다. 이 디자인부터 티타늄 컬러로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사운드는 잡진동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이어폰입니다. 이 측정 데이터를 보면 플랫에 가까운 사운드로 튜닝해놨어요. 앞서 소개한 NX7 MK4와 비슷한 밸런스이긴 한데 확실히 해상도 높은 사운드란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듯 합니다. 이 드라이버는 한 개지만 상당히 높은 해상도를 들려주는 이어폰입니다. 물론 전면 필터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마찬가지로 영상 더보기에 링크 클릭해서 보면 옵션은 HIMALAYA 기본이고 이번 세일가 $302 정도이고 장바구니에 담고 프로모션 코드를 두 번 입력하면 됩니다. 먼저 스토어 쿠폰 618 HIMALAYA를 대문자로 입력하고 제 채널 단독 할인 코드 0DB1을 입력하면 추가로 $55를 할인해 드립니다. 그래서 $218 정도가 됩니다. 이 0DiBi 단독 할인 코드는 50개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삼성카드로 결제하면 $12 추가 할인이 되어 $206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네이버페이는 $13 할인이 되지만 환율 때문에 굳이 추천하지 않습니다. 관부가세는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통관 시 부가세만 10% 추가로 결제하시면 약 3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블입니다. 엔젤리어스에서 만든 아발론, 코어는 구리와 은합금이고 그래핀이 살짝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히말라야 번들 케이블과 비교해도 상당히 굵은 느낌의 케이블입니다. 이렇게 케이블 몇 개 놓고 보면 차이가 상당히 크죠? 사운드는 선이 살짝 두터워지는 느낌, 밀도감이 살짝 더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구매 방법은 아래 더보기에서 제품 링크 타고 들어가서 빠른 배송을 4.3mm 2핀과 3.5mm 2핀을 준비했습니다. 이 3.5mm는 소량이라 빠른 배송이 적용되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이번 할인 행사가 $126이고 스토어 쿠폰 먼저 입력하셔야 하는데 상당히 복잡하죠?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럼 $67가 할인이 되고 0DiBi 단독 할인 코드 0DB4입니다. 대문자로만 작성하시고요. 그러면 $25가 추가 할인되어서 $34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역대가죠? 수량은 총 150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가장 비싼 이어폰입니다. hisenior에서 만든 메가5 EST, 출시가 $590로 한국에서 약 100만원에 판매가 되는 이어폰입니다. 한 개의 다이나믹과 두 개의 BA 드라이버, 그리고 두 개의 EST 드라이버를 탑재한 이어폰입니다. EST는 소니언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메가5 EST입니다. 사운드는 인이어에 맞춘 플랫 사운드라고 합니다. 제가 메가5P를 듣고 괜찮아서 EST를 들어보고 싶은 마음에 신청했는데 배송 사고로 인해 샘플을 아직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가격을 상당히 저렴하게 받았어요. 아래 영상 더보기에서 메가5 EST 링크를 클릭하시면 할인가 약 $549이고 옵션은 1개죠. 결제창에서 프로모션 코드 두 번 입력하시는데 먼저 $54.9 할인이 들어가는 스토어 쿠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요. 0DiBi 단독 할인은 무려 $100입니다. 단독 할인 코드 0DB3, 이 $100 할인은 20분께만 기회를 드립니다. 그리고 카드 할인은 삼성카드가 최고예요. $12 할인 추가하면 최대 $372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통관시 부가세 10%가 나오고요. 관부가세 18%가 나오면 정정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총 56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이 거의 절반 수준이죠. 그래서 일단 구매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할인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지 못한 메가5 EST는 나중에 제품 받으면 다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만족스러운 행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 빠르게 품절되면 다음에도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원하시는 제품 댓글로 요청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